이십일 번 시작할게. 두 물체들 다른 온도에 있는 이 접촉할 때 더 따뜻한 물체가 차가워지고 더 차가운 물체는 따뜻해진다. 굉장히 상식적인 이야기지. 열은 흐른다. 따따, 따뜻한 물건에서 차가운 물건으로. 그리고 병렬 구조. 계속해서 흐른다. 그 물체들이 도달할 때까지. reach는 타동사기 때문에 전치사 없어야 돼. 같은 온도에 컴마 뒤니까 계속적 용법. 그리고 그것은 어딘가일 것이다. 두 첫 온도의 온도 사이 어느쯤인가일 것이다. 평균이겠지? 이것이 바로 thermal equilibrium이다. 열평형이래. 그래서 보다시피 단순해. 그냥 열평형이란 무엇인가가 주제야, 그냥. 예를 들어서 연결어 잘 기억해주고 어, 대리석 십팔 점 삼 도의 대리석 그리고 작은 이런 여기 철구슬이 있는 거 보니까 유리구슬이라고 할게. 유리구슬과 철구슬, 철구슬이 온도가 더 높아. 어, 어떤 두어진 피피야 은 둘 다 결국 온도가 될 것이다. 이십 도. 그리고 그것이 열평형 온도이다. 평균 온도겠지. 어, 열은 전달된다. 이 경우에 접촉에 의해서. 접촉은 허락한다. 원자 그리고 분자의 움직임을 이 고체 한 고, one solid object 한 고체의 원자 분자의 움직임을 뭐 하도록? 다른 어, atomic molecule 어, 다른 solid object의 atomic molecule motion이겠지. 그래서 the other이랑 one이 있으니까 이거는 얘랑 붙어 있는 거라고 보는 게 더 정확해. 물론 의미적으로는 이걸 받아줘야 되긴 하지만 구조적으로는 one solid object, the other solid object라고 생각하면 돼. 어쨌든 오형식이라서 to 부정사. 더 많은 변화가 일어날 수도 있다. 즉, 두 구슬만 있으면 여기가 끝이지만 다른 변화가 일어날 수 있는 이유는 이제 뒤에 나오는 거야. 유리구슬 그리고 철구슬이 점점 적응할 때, 아, 채택할 때, 얻을 때, 받아들일 때 온도를 주변의, 그 주변이라 함이 예를 들면 방인 거야. 이 물체들을 가지고 있는 방. 즉 둘이만 그냥 부딪히면 온도가 딱 정해지는데 갑자기 방 온도가 막 백 도가 돼. 그럼 당연히 얘네들도 올라가겠지. 그 방이랑 또 열평형이 이루어지겠지. 그 이후에 변화가 없다. 방 온도가 바뀌지 않는 이상은. 그래서 열평형은 여러 군데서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날 수 있는. 그래서 좀 보다시피 주제는 아주 간단해. 문법은 좀 구조적으로 어려운 게 있지만. 이십이 번 전통적인 형태의 매체, 예를 들어 TV, 라디오, 프린트, 인쇄는 제공한다. 뛰어난 수단을. 무슨 수단이냐? 도달하는 수단. 어디에? 광범위한 양의 사람들에게 빠르게. 이게 특징이야. 전통 매체의 특징, 광범위하고 빠르다. 근데 부정적인 특징, 짧고 희박하다. 하지만 그들의 단점은 이것, 이러한 터치들이 도달이겠지, 결국은. 어, 짧기도 하고 희박하기도 하다는 것이다. 어, 이것은 뭐 효과가 있다. 만약 목적이 인식을 만들어내는 것이라면. 그래서 이제 아, 저런 게 있구나 정도로만 알기 위해서는 예를 들면 티비도 문제될 거 없다라는 거야. 하지만 그것은 어, 못 미친다. 그래서 그것이라 함은 이 전통적인 형태의 미디어를 뜻하겠지. 충성을 만들어내는 데에는 못 미친다. 기관에 대한 충성, 대의에 대한 충성. 이 기관에 대한 충성은 예를 들면 어떤 상품에 대한 충성인 거야. 뭐 애플바 이런 거랑 비슷한 거야, 쉽게 얘기하면. 그래서 이 글의 주제는 쉽게 말하면 애플바가 왜 생겼냐 뭐 이런 거야. 뒤에 이제 이 충성을 만들어내는 과정이 나, 과정과 특징이 나와 있어. 충성스러운 고객이지, 쉽게 얘기하면 어떤 상품 혹은 회사에 대한 충성. 어, 인식과 달리 충성은 시간이 필요하다. 발생하기에는. 그래서 일단 첫 번째 특징, 일단 소재는 로열티고 로열티를 발생시키는 매체로서 나오는 게 소셜 미디어고, 소셜 미디어의 특징이 많은 시간, 빈번한 어, 상호작용, 반복적인 확인, 이런 여러 가지 특징이 나와 있어. 레귤러한 인터랙션, 뭐 친근하게 되기, 권한 주기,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다 이 로열티의 특징이에요. 아니, 소셜 미디어의 특징. 소셜 미디어들이 이런 것들을 함으로써 결국 로열티를 만들어낸다. 이게 주제라고 생각하면 돼.
어, loyalty는 찾는다, 뿌리를. 어디에? 신뢰, 친근함, 그리고 존중. 어떤 기원된 뭐로부터? 잦은 interaction, 상호작용으로부터 어떤 조직과의. 그리고 반복적인 확인, verification, identification이 그나마 유사한 동의어야. 뭐에 대한 빈번한 확인이냐? 가치 체계에 대한. 뭐 없이 아, 어, 이거는 이제 계속적 용법을 해석하는 게 좀 더 자연스러워. 그리고 이것이 이런 것들 없이는 이런 상호작용이 무의미하다. 그러니까 가치 체계가 있어야 돼. 가치 체계를 영영으로 검색을 해보면 가치관이랑 비슷해. 여기서 아까 얘기했던 그 대의 명분, cause가 대의 명분이거든. 이거랑 비슷한 개념이야. 어떤 회사에 대한, 예를 들어서 뭐 애플이 참신성을 추구한다. 어, 난 그게 너무 마음에 들어. 그래서 이제 loyalty가 되는 거야. loyalty 고객이 되는 거겠지. 어, 소셜 미디어를 사용함으로써 기관은, 회사라고 치자, 키워낼 수 있다. 충성심을 그들의 멤버들 속에서. 뭐 함으로써? 아까 똑같은 거야. 상호작용함으로써 정기적으로 고객들과 고객들과 친구가 됨으로써 그리고 고객들에게 변화를 만들어낼 권한을 부여하면서. empower, authorize 비슷한 거야. 그러니까 권한을 부여하는 거 이런 거야. 고객의 소리를 듣는다 해가지고 고객이 어떤 디자인에 참여하게 한다든지 그런 하, 활동을 할 수 있게 장을 열어주는 거지. 마법은 유래된다, 이런 사실들로부터. 소셜 미디어가 도울 수 있다는, 인간화하는 것을, 어떤 의사소통을. 소셜 미디어에서 만나는 사람인데 예를 들어서 원래 얼굴도 모르는 어떤 회사의 뭐 매니저랑 소비자가 대화를 하는 거야. 그럼 이제 그 대화는 사실 텍스트인데 그게 humanize 되는 거지. 그럼 훨씬 더 친근감. 아까 얘기했던 befriending, interacting regularly, empowering 이런 게 다 social 저기 소셜 미디어의 힘인 거야. 이런 걸 해낼 수 있게 되는 게. 어느 정도까지 의사소통을 인간화하도록 돕냐 해가지고 이 that 뭐뭐 하는 정도기 때문에 동격이라기보다는 이거는 관계부사 대신에 쓰였다고 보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아. 뒤에 완문은 완문이야. 네. 의미적으로 동격은 아니야. 이만큼의 정도 이렇게 되는 거니까.
진정한 우정이 형설, 형성될 정도. 조직의 직원과 소비자 사이에 그들이 의사소통하는 온라인에서. 그러니까 서로 서로를 그들이라고 표현한 것 같아. 비록 그들이 한 번도 만나본 적이 없지만 실생활, 실제 세, 아, 세계에서는 이러한 interaction의 깊이, 그들의 잠재적 빈도, 빈도 중요해, 와 함께 묶여진 이러한 interaction, 상호작용의 깊이는 가속화시킬 수 있다. 이러한 과정을. 깊이 있는 관계면 깊이 있는 관계일수록 loyalty가 더 빨리 만들어지는 거야. 어느 정도까지? 새로운 멤버가 충성스러운, 이거 형용사로 쓰였어. 형용사를 썼어. 은 기분이 들 정도까지 어떤 조직에게 며칠 만에. 그러니까 깊이 있게 interaction 하면 며칠 만에 그런 충성심이 생긴다는 거야. 뭐가 아니라 몇 달이 아니라. 그래서 어 여기 깊이도 중요한 거니까 이것도 써놓을게. 깊이도 중요하다. 아까 위에 했던 이제 반복 이런 거는 계속 나왔거든. frequency, 빈도 이런 거 이미 많이 나왔던 거고 깊이 있는 음, interaction도 중요하니까 이게 노란색의 단어들이 빈칸 어디서든 나올 수 있으니까 잘 기억해 주면 돼. 여기까지.